와이 개놈아, 와이 씨발놈아.
아니, 야,
욕할게, 나도 욕합시다. 내가 처음부터 욕했습니까?
니 상실 맞나?
상실 맞다.
상실 있더라.
말이 짧네.
아이고, 미친년 맞네, 이거.
니 미친놈 맞네.
니,
더 하실 겁니까?
니 구청도, 니 구청코에가 내가 종합, 그게 뭐고, 그거. 내가 김해 이거 연합이가.
니 쪼대로 하세요.
내 쪼개래라고.
예.
니 말 다 했나?
고객님, 기사님 무슨 일이 있으셨는지 말씀도 해달라고 말씀드렸죠.
니, 뭐, 그러면, 야!
그리고 욕은 그쪽이 먼저 하셨죠. 내가 먼저 했습니까?
야!
무슨 일인지 알아야 해결을 해드리고 기사님을 내 이름 알아서 말라고요.
니 이름, 니 이름 뭐고? 나는 니 정보, 내 정보 다 들어간 거 있잖아.
아유, 니 정보 알아봐야 전화번호밖에 없고 니 이름 그거 아무것도 없다. 모른다. 관심도 없고.
야,
니 정보 짜다리사가 이뭐 어디다 쓸낀데? 니 뭐 여기 니 주문번호가 있나 뭐가 있나 없는데.
야,
무슨 정보? 니 전화번호 딸랑 하나 있는데. 술 처먹고 집에서 출발해서 목적지까지 가는 그것밖에 더 있나? 무슨 정보? 무슨 그리 대단한 정보가 있다고?
니 말 다 했,
당신 전화번호밖에 없습니다.
니 말 다 했, 니 말 다 했나?
그리고 말 좀 길게 합시다. 몇 살인 줄 알고 니 있는 니네 자꾸 욕해서 지랄이고 지랄이. 내가 네 친구가, 내가 네 밥이가. 욕은 네가 먼저 했고 말 짧게 한 것도 야야 하지 말고 니 몇 살 처먹었어?
야, 야,
니 몇 살 처먹었어? 이거 그 말해줄 수 있는 말 못하지?
야, 이 씨발년아.
와이 씨발놈아.
이 미쳤네, 이거.
안 미쳤다.
야, 내가 대리운전 하면서 있다더라.
돌았다 와. 진짜. 씨발놈아, 니매는 니네 손님 놀판서 욕다우라나.
하하, 내 존나 기분 나빠.
존나 기분 나쁘다. 나도 존나 기분 나쁘다. 아무 이유도 없이 내가 니한테 왜 이 년 전에 소리 들어야 되는데.
야, 사무실 있더라.
와. 상식 이따위로 한다. 손님이 개 같은데 씨발 상식도 대접해야 안 되겠나.
아, 그러나, 아, 그러나, 양아치가.
어냐. 니가 양아치지. 하는 거 보면 모르나. 니가 양아치게 놈도 양아치 같아 해야 안 되겠나.
아, 양아치면 양아치잖아.
그럼 양아치한테 어떻게 손님 대접을 해주나.
니 이름 뭔데?
내 이름 하면서 말을 해. 니 나이 몇 살 처묻는데.
처먹이 하지 말고 씨발년아, 니보다는,
아이 씨발놈아. 욕하지 마라 씨발놈아.
아, 미친년이, 이거.
와이 미친놈아. 아유 씨발놈아. 욕도 씨발 골골 할지도 모르는 새끼. 야, 전화 끊어.
니는, 야, 니, 그, 뭐, 무슨 상, 니 뭔데?
전화하지 마라. 와, 와. 내 뭐? 묵대갖고. 내가 뭐라? 어, 상황실장이다, 와.
상시장이가.
오냐?
어느 상시장인데?
구청구 상황실장이다, 와.
구청구인지 뭐, 김해연합인지 내가 어떻게 하노?
어, 니가 알아, 뭐 할래, 그거?
어?
그거 뭐 할래, 니가 알아서.
내가 알아야 니를 고발해야 아이가.
뭐로 고발할낀데?
응?
뭐로 고발할낀데?
싸가지 없는, 싸가지 없는 걸로.
아우, 씨발, 법 좋아졌다. 요새는 싸가지 없어도 고발이 되나?
아니, 원래 다 그래 한다.
아, 그래 하나. 니 존대로 하세요, 그럼.
응.
에? 니가 약간 말하지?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 욕 듣는 게 졸라 짜증나지? 나도 니 뭔지 모르거든.
어,
니 욕하기 졸라 짜증나지. 욕하지 말고, 어?
어, 네 목소리 다 녹음되고 있거든, 지금.
아유, 마음대로 하세요. 기사한테 기분 나쁜 일 있었으면.